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고령 환자들이 주로 머무는 이런 요양병원에 불이 나면 안타깝게도 대형 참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방당국이 초기 진화의 중요성과 함께 대피 미끄럼틀 설치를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첫 소식은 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일월 모두 서른일곱 명이 숨진 밀양병원 화재 현장입니다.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 검은 연기 사이로 애타는 구조 요청이 이어집니다. 화재 오 분 만에 소방대응 일 단계가 발령되고 소방대원이 총출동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숨진 희생자 대부분은 거동이 불편한 고령 환자들이었습니다. 마흔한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지난 구월 김포 요양병원 화재에서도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두 사례 모두 요양병원에서의 화재가 대형 참사로 이어진 경우로 소방당국이 요양병원 화재 초기 진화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특히 병원 내에 미끄럼틀이나 경사로를 설치해 대피가 힘든 고령 환자 탈출을 도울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열 명이 약 한 사 인 일 개조로 어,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그러면 나선인 미끄럼틀을 이용해서 피난할 때는 단 한 이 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런.
중소의료기관인 요양병원 상당수가 스프링클러가 없는 곳도 많은 만큼 건축법 등 제도 개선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건축 구조 자체부터가 원래 요양병원 들어설 때 잘못된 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점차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거고.
전국에서 노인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부산, 요양병원 환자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화재 위험 요인을 없애기 위한 긴급 대응과 제도 보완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네, 어제 이 시간 부산시 각종 위원회 소속 외부 민간위원들의 셀프 용역 실태 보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지침까지 무시한 부산시의 위원회 늘리기 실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은 시정에 참여하고 부산시는 시민과 협치를 한다. 이게 부산시 위원회 설치 명분입니다. 일부에서는 시정의 명분을 쌓기 위한 수단, 약간 비틀어 거수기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부산시에 설치된 위원회 수만 상반기까지 무려 이백네 개, 서울시가 이백세 개니까 부산시가 얼마나 많은 건지 짐작이 가시죠. 그런데 이렇게 위원회를 만들어 놓고 지난해 단 한 차례도 회의를 안 한 위원회가 삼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조수환 기자의 보도 들어보시겠습니다.
또 하나의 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지난달 출범한 부산시민협치협의회입니다. 당연직 공무원 다섯 명과 위촉직 외부 인사 스물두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첫 회의가 열렸지만 위원회 성격이 애매모호합니다.
지금 이제 배는 떼어놨는데 내용은 이제 협의에 대해서 담아야 되는데 어, 같이 해가지고 나가는 게 이제 더 효율적일 수도 있을 건데.
사 년 전 행정안전부가 부산시에 보낸 위원회 정비 지침입니다. 유사 중복위원회, 실효성 없는 위원회, 그러니까 필요 없는 위원회 없애라는 겁니다.
그 행정 수요에 맞게 기능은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몇 년 동안 운영 안 하고 하는 위원회들은 이 기능이 없다는 거거든요, 수요가.
그런데 부산시 이런 지침 다 무시하고 지침 내려보낸 다음 해인 이천십육 년 백육십구 개던 부산시 상설위원회를 이 년 반 만에 이백사 개로 서른다섯 개 더 만들었습니다. 부산시 혁신도시 발전위원회 회의가 있던 날 회의실 문이 잠겨 있습니다. 출범 이후 일 년여 만에 열리는 첫 회의지만 태풍 탓에 무산된 겁니다.
회의하고 이걸 또 마치고 오찬이 있었기 때문에 좀 곤란할 것 같다 해가지고 그런 의견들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다른 기관장.
지난 삼 년 육 개월간 부산시 위원회별 회의 개최 횟수를 확인했습니다. 일 년간 회의 한 번 안 한 위원회가 해마다 늘더니 올해는 상반기까지 열 개 중 거의 네 개 위원회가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행정안전부 지침엔 분기별 한 차례 이상 회의를 갖도록 하고 있지만 이를 지킨 위원회는 해마다 고작 이십 퍼센트 안팎. 올해는 열 개 중 한 개 위원회 정도만 위원회 지침을 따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말 거수기고 뭔가 이렇게 위원회가 제 기능을 못하고 하는 위원회들은 통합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좀 바꿔내야 된다는 거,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있으나 마나한 위원회가 대다수지만 부산시는 지난 삼 년간 이십억 원이 넘는 운영 예산을 썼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부산시는 올 하반기에도 또 아홉 개의 위원회를 더 만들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수아입니다.
내년에 유치원에 입학할 유아를 위한 원서 접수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처음 학교로라 불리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는 유치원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원서 접수가 가능해졌는데요. 어떤 점들이 달라지는 건지 정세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아이를 더 좋은 유치원에 보내기 위해 부모들이 유치원 앞에서 길게 줄을 서고 심지어 밤샘을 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풍경입니다.
교육부가 개발한 공사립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처음 학교로가 본격 가동됐습니다. 이제 공립과 사립 구분 없이 부산 지역의 모든 유치원은 학부모가 유치원을 방문하지 않고도 온라인을 통해 원서 접수와 추첨, 등록이 가능해졌습니다. 또 우선 모집과 일반 모집, 추가 모집 등 삼 단계를 통해 유아 한 명당 두세 번의 기회가 보장됩니다. 이천이십 년 내년에 부산에서 유치원에 입학할 원아 수는 약 사만 명. 이 원아들은 삼백구십육 개 유치원에 배치돼 교육을 받게 됩니다. 부산의 경우 사립 유치원이 세 배가량 많고 최근 공립 유치원을 선호하는 분위기 속에 사립 유치원의 원아 모집 안정성 확보를 위해 졸업생의 형제자매도 우선 모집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다는 그런 학부모님 입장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동생도 같은 유치원을 졸업하게 된다는 자부심이 생길 수 있고, 유치원 입장에서는 조금 더 편안하게 그 입학을 저희가 모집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최근 신도시 조성 등으로 인구 유입이 본격화되는 명지나 정관 지역의 정원 조정을 위한 장기적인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공립유치원을 학부모들을 많이 선호하셔서 북부 관내에 사립유치원 세 곳을 매입을 해서 공립유치원으로 이십이 학년 삼월 일일자로 전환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학부모님들의 어떤 편리성과 유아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컴퓨터 활용이 어려운 학부모의 경우 모집 기간 동안 지원하고자 하는 유치원을 방문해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새로 개발된 처음 학교로 프로그램입니다. 개발 취지에 맞게 태어나 처음 접하는 교육 과정이 공정하고 투명하고 편리하게 진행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
밤사이 부산 시내 곳곳에서 멧돼지 여덟 마리가 출몰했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 반쯤 사상구 괴법동의 한 주유소 앞에서 무게 사십 킬로그램의 멧돼지 한 마리가 달리던 차량들과 충돌한 뒤 현장에서 죽었습니다. 또 오늘 자정 무렵에는 사상구 괴법동과 북구 화명동, 새벽 두 시쯤에는 금정구 부산대학교에서 모두 멧돼지 일곱 마리가 나타났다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야생동물 포획단과 함께 멧돼지가 나타난 현장 인근 초등학교 등에 경찰력을 배치하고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병원 의료진을 흉기로 위협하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부산진경찰서는 오늘 새벽 두 시쯤 부산진구의 한 병원 응급실에서 보호자 인적사항을 요구하는 병원 직원에게 흉기로 책상 등을 치며 협박한 혐의로 오십 대 남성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동부경찰서도 어제 새벽 동구의 한 병원에서 진료비 문제로 다투던 직원을 흉기로 위협한 혐의로 삼십 대 남성 B씨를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 개최를 환영하는 행사가 이번 주말 영도구와 북항 일대에서 열립니다. 부산시는 특별정상회의 개막 십오 일 전인 오는 십 일 영도구 국립해양박물관 일대에서 한 아세안 하나의 바다, 하나의 하늘이란 주제로 환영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공군 특수임무단의 고공 강하 시범과 블랙 이글스의 에어쇼가 펼쳐지며 서해 류성룡함 개방 행사도 열립니다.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는 우리나라와 아세안 십 개국 정상 각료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오는 이십오 일부터 사흘 동안 벡스코와 누리마루 등지에서 열립니다. 부산 상공회의소 회장단 일행이 오늘 서울 삼청동 총리공관에서 이낙연 국무총리와 간담회를 갖고 김해 신공항 문제를 비롯한 지역 기업들의 경영 애로사안을 건의했습니다. 오늘 간담회에서 회장단은 김해 신공항 확장안의 적정성 검증 조기 마무리 등 공항 관련 지역 여론과 근로시간 단축 시행에 따른 보완책 마련, 일본 수출 규제 관련 지역 항공 여객 운송업계 지원 등 당면 과제 여덟 건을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간담회에는 허용도 회장을 비롯한 부산상의 회장단 열일곱 명과 이낙연 국무총리, 기재부 일 차관, 고용부 노동정책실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선용품 산업 활성화를 위한 세계 선용품 협회 총회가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내일부터 나흘 동안 부산에서 열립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선용품 산업의 미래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총회에서는 협회 정회원인 사십 개국 대표와 세계 선용품 관계자 사백여 명이 참석해 선용품 산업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고 참가국 간 정보를 교류합니다. 특히 이번 총회는 한국선박관리포럼과 함께 열려 선주사와 선용품 업체 간의 직접적인 비즈니스 기회도 만들어집니다. 부산 동구청이 내놓은 지역화폐가 흥행 조짐을 보이면서 다른 기초자치단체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동구청은 지난 팔월 십사억 원을 목표로 발행한 지역화폐 이바구 페이가 모두 소진돼 삼십억 원가량을 추가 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바구 페이는 충전식 선불카드로 동구를 상징하는 이바구와 전자경제를 의미하는 이를 조합해 만들어졌습니다. 부산 진구도 관련 조례를 마련해 내년 상반기 백억 원 규모의 지역화폐를 발행할 예정이며 남구와 수영구 역시 지역화폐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동남권에서 부산의 노인 인구 비중이 가장 가파른 증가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동남권 노인 기초통계에 따르면 부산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비중은 지난 이천구 년 십 점 팔 퍼센트에서 지난해는 십칠 점 일 퍼센트로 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